아니 그놈의 꼭 이 상자를 깨려고 저 목숨을 건 놈들 있다니까. 또 와봐 어떻게 되나 봐. <laughs> 폭파.
어이.
하나 둘. 나이스. 아이씨. 야, 궁 왜 썼어 여기다가.
그거 왜 썼어? 얘 아까워서 썼어? <laughs> 아! 못 뚫네 이거는. 꺼야지 뚫을 줄 알았는데.
아이씨.
여기서 초진공죽기를?
피터 독하네 이거. 끝까지 풀타고 다 날리냐.
아, 둘이 개피였는데. 나이스. <laughs>
<laughs> 이거 뭔데 이거.
아, 걔 내가 내가 개피 만들어놨어. 싸대기 하나도 안 돼.
아이씨 못 갔네 이거. 세 명. 아니 이거 물어줘도 이거 딜을 딜을 넣을 사람이 없네 이거. 야 이거 루시 잡 못 잡냐 이거?
리컷. 역시 사기캐다. 근본 사기캐.
피터.
피터 컷. 아, 쟤도 못 먹어? 그냥.
깨나.
거기서 거기서 쟤널 못 먹네. 씨부랄. 할콘군 삼 대 믹스 반월 안 튕김 네메시스 안됨.
나 어디 올라가는 거냐? 어우씨.
아이고.
와, 나 개피 개많은데. 뚫어줄까?
야, 이 씨발 미친 거 아니야.
와, 이걸 잡는다고?
미친 거 아니야.
치우세요.
죽어 임마. 야, 미쳤네. 백날을 잡네 그냥. 제트킥 맞아라. 잘 가고.
나이스. 어. 레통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
그 와중에 백날을 잡고 이거 미쳤네.
뭐야 이거? 레통 누구 거야 이거?
아, 레통이 잡기 했는데 트루퍼한테?
치우세요.
뭐야, 얘는 왜 안 맞았어?
야, 물렸다.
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.
뭐야 얘.
죽어 좀.
야, 링, 야, 누가 링 가지고 컬링했냐 방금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쭉 미끄러지네 자빠진 채로.
야, 나 댐 딜이랑 킬이 왜 그러냐 근데.
어, 롤 잘 가고.
야, 조사 버려.
잘 가고.
쉽군요.
아, 지금 암살금 잘 해봐요. 드래기가 너무 세요. 혹시 딜 되게 많이 넣네. 계속 했는데.
궁 또 써? 아이 진짜 얘 궁을 자꾸. 나이스.
야, 사클 잘 들어갔어.
어.
야, 이게 왜 잡혀, 이씨.
얘 다 죽었다.
뭐야, 이. 아, 이제 겁나 쫓아오네. <laughs>
<laughs> 너를 죽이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.
공지.
나 왜 쉴드가 있냐?
이거 제 급에 저거 있나 본데. 이씨. 아, 조졌다 이거. 아, 루시 죽었다.
야, 이거 근데 뭔가.
튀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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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공지도 못 막는데 이거. 근데 사 단계 공지잖아. 아이씨. 아, 나 꼈다 걷다가. 아이, 아이작 껴놨네. 아이씨, 그지 같은 진짜. 투퍼님! 아, 진짜!
아, 이거 실베가 먹는 수밖에 없다 진짜.
근데 먹을, 먹을 수 있는 스킬이 없어.
아, 들어갈 수 없어. 아니, 뭐, 뭐 들어갈 수 있는
궁도 없고 뭐.
특히.
타임이 아니야.
에이. 못 막는다 이거. 못 막아 못 막아. 사 단계라 막을 수 없어.
아, 근데 우리 리, 리스폰이 빨라. 은근히 빨라.
아니, 저거를 사 단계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상대를 다 따도.
그렇지. 그렇지.
근데 에이치큐가 날아갈 거야 이거. 에이치큐를 안 먹으면 의미가 없어.
얘들아.
어, 칼! 오호! 칼을 슈퍼히어로 매직!
에이치큐, 에이치큐 먹어, 에이치큐 먹어.
그래. 야,
보셨습니까? 칼이 해냈습니다.
와, 수호 개 잘하네. 뭐냐 이거. 에이치큐, 에이치큐 막아야 돼. 에이치큐, 에이치큐 막아야 돼. 에이치큐 지금 진짜 그럴 때가 아니라니까. 에이치큐 막아야 된다니까 그러네. 이거 못 막으면 게임 어차피 끝나는 거라. 와, 이거 막나? 이걸, 이걸 막네. <laughs> 미쳤네. 못 끝낼 것 같은데 이거?
여러분, 칼이 해냈습니다.
이거 끝내자고?
순식간에 깨겠네. 오.
아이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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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작.
날 납치하려고? 이거 진짜 얘네 근데 잘 생각해야 돼. 날 납치하는 건 좋은데.
아이작 먼저 너무 끝났다. 너무 싸워서. 나도 골목길로 차라리 샷건 샷건 못하게.
그러니까. 어, 야, 궁 두 개 날았다 얘네. 이거 하나라도 죽으면 안 되는데. 죽으면 안 되는데. 두 명! 딜러 두 명! 와, 왜 후속타가 안 들어와?
드래기 개피, 드래기 개피. 우와, 루시 드래기 다 개피 진짜. 돌겠네 이거.
죽었어! 안 돼, 씨.
아, 개, 개 많은데?
와, 이거 이게 마무리 안 돼?
아,
아, 이걸 마 이게 마 와, 이걸 마무리.
아, 나 못, 사이트
아, 내가 이제 린한테 마크 당하고 있어가지고. 아, 비켜, 병신아, 제발. 꺼져!
아, 죽었다.
개 아깝네.
아, 이걸 졌네.
저기서 루시가 죽냐?
와, 진짜 개피였는데 저게 안 주시네.
아, 나, 나, 태, 나 태클로 루시 딸 줄 알았는데, 방금. 왜 안 죽는 거야, 도대체? 씻었나?
아, 내가 린한테 마크 당하고 있어가지고 좀 딜을 못했어.
사쿠라!
가다가. 저 새끼야, 내가 들어가려고 하니 제 치니까 진공 쓰더라고.
사쿠라! 응.
그냥 초진공 써가지고 못 가게 하더라고.
사쿠라 아무나 안, 맞, 안 맞은 것 같아, 그리고.
안 맞았어. 사클 안 맞은 것 같아. 피 다 내가 없었어.
아, 내가 머리가 짧았다. 일부러, 일부러 궁 들어오는 거 노려서 사클 늦게 쓴 건데.
샬럿, 샬럿.
야, 망개 막는다. 호.
혹시 모르냐? 또 기적 일어날지?
에이, 이거는 이거는 기적이 없을 것 같다.
아, 아이, 우리 루시 멍청이여가지고, 씨, 그냥 만개부터 바로 박지. 씨.
야, 아이작 점프하다가 사클 맞네.
야, 기적이야, 이것도. <laughs> 야, 이거 또 뭐야, 이거 뭐야.
잠깐만, 잠깐만.
하늘이 해낸다고.
야, 이거 승부조작이잖아, 이거. <laughs> 야, 이건 승부조작이지, 씨.
이거
하늘이 해냈다.
뭔데, 이거.
뭐야.
드랙이 온다. 앞쪽 봐. 옆쪽 봐. 저 샬럿 쪽 드랙이 들어올 것 같거든?
야, 야,
안 들어오나? 아, 잠깐만, 이거는 승부조작 아니냐, 이 정도면?
뭐야, 뭐야.
하늘이 해냈어.
기지는 뭐 볼 사람 많으니까.
야, 야, 이걸 두 번이나
야, 저 공성 아니야? 확인해봐.
아니, 저거 저거야.
막는다고?
그거였어. 벨로스였어. 수호, 수호라도 따야 되는데 이거. 아, 근데 시간이 될라나? 십오 초.
아, 십 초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너 죽으면 안 되는데.
아,
아, 이, 이게 이렇게 날렸네.
아니, 아, 왜 올 때 안 오고.
아, 근데 방금은 trooper 가는 게 맞는 것 같다. 애초에 상대 스폰이 너무 빨랐어.
아, 설마 가능한가 이거?
아니야, 아, 이거 그냥 아니 trooper trooper 뭐 뺏을 준비해야 돼.
이거 막을까?
뺏을 준비해야 돼. 실비 궁 있잖아. 최대한 잘 돌아봐.
어.
어그로를 내가 어떻게든 끌게.
벽돌에 벽 쪽으로 써야지.
일단은
레토 두 마리야, 우리.
만개 썼다.
아니야?
방구시 맞은 것 같은데?
망
어, trooper 개피, trooper 개피.
야, 야, 야,
아,
야, 개피, 완전 개피. 야, 내 드랙이 완전 개초 개피. 내 통화, 내 통화, 대, 나이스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됐어, 이거? 이거 어떻게 됐어?
이거 먹었다고, 먹었다고.
진짜 먹었어, 이거 trooper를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거 승부조작이라고?
존나 웃기네.
얘, 얘, 아이작.
야, 고목 피터, 나, 나 피터 잡으러 갈게.
아, 이거 뭔데, 이거.
어디, 이 새끼야.
잠깐만, 이걸 이렇게 이긴다고?
야, 이걸 이긴다고?
진짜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데. 얘네 역배에 인생 걸었니? 진짜. <laughs> 얘네 지, 얘네 진다에 집문서 걸었어? <laughs> 이건 진짜 이해
야, 이걸 이긴다고?
이걸 왜 이기는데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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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!
야, 불도핑, 불도핑 다 해, 다 때려, 다 때려.
아니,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야, 카렐이 해냈다, 얘들아. 트루퍼 뺏었다.
아니
트루퍼 걔 의지로 뺏었다, 씨, 그냥.
마음이 얼마나 급한지 수호인데도 그냥 에이치큐 치는 거 봐.
야, 이거. 아, 존나 웃기네.
안녕히.
아, 존나.
<laughs> 아니, 포기를 안 한 건 진짜 대단하다. 근데 이거 포기를 안 했어, 이거를.
야, 나 진짜 이 악물고 트루퍼 뺏었다, 나 마지막에.
아, 생각해보니까 우리 기권 한 번을 안 쳤네, 이번 판.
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우리 가문의 힘을.
아.